어떤 사람이 되려느냐, 이런 제목으로 잠언 16장 20절에서 33절 말씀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주일에 말의 힘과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 함께 나누었습니다. 말이 중요하고 또 힘이 있다 하는 이야기들을 했는데요. 하면서 제가 이 미우라라고 하는 일본인 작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작가인 동시에 이제 카피라이터, 광고 문구 만드는 분인데요. 이분은 이 자신이 그 카피를 잘해서 크게 히트시켰던 책 얘기를 합니다. 이 책은 일본 만화, 장편 만화 영화인데, 이 영화가 아니라 장편 만화, 역사 만화인데, 이 역사 만화 책 제목이 킹덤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책이 원래는 그렇게 이분이 카피를, 광고 문구를 쓰기 전에는 그렇게 알려지지 않았는데, 이분이 쓴 이후에 아주 광고를 이렇게 카피 문구를 잘 쓴 이후에 크게 이렇게 책이 알려지고 판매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가 쓴 그 책의 문구는 무엇이었느냐면은 일본에서 가장 잘 팔리는 비즈니스 책, 이런 제목으로 그 책 표지에 쓰고 또 책 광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제목을 들은 사업하는 일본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귀가 솔깃한 것 같습니다. 일본에서 가장 잘 팔리는 비즈니스 책. 그러니까 사람들 마음에 어떻게 하면 나도 비즈니스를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가장 잘 팔리는 비즈니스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책을 많이 관심을 가지고 사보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그 책이 판매 부수가 올라간 것 같습니다. 실제 내용이 비즈니스를 잘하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책이 많이 알려지고 판매되게 됐다고 합니다. 그런 걸 보면 참 말이 중요하구나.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참 무명한 것도 유명해지기도 하고, 또 참 창고 한 구석에 있던 것도 또 이렇게 세상에 나아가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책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사람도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라는 존재도 자신의 인생의 의미를 어떻게 정의하고 또 어떤 이 비전을 갖느냐에 따라서 그 존재의 방향이 또 존재와 그 방향이 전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의미를 잘 정의하고 잘 부여하느냐, 잘 부여하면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잠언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주제입니다. 그래서 그 이면에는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때에 가장 행복하다, 또 참 의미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또 마지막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또 이렇게 칭찬받고 복된 인생이라 말씀을 듣는 그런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끊임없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그래서 오늘 제목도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이 되려느냐, 되어야 하느냐 이런 의미로 이렇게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하나님 백성의 삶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를 잠깐 나누면요. 먼저는 선한 말을 하는 인생입니다. 선한 말. 여기 21절, 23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선한 자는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잠언에서 가장 많은 양을 할애해서 강조하고 있는 주제가 말입니다. 말. 사실 우리 인생에서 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에는 우리가 말의 능력을 알고 유순한 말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유순한 말이라는 것이 그때도 말씀드린 감사하고 인정하고 축복하는 말이다 고 말씀드렸죠. 감사할 줄 알고 또 상대방을 인정할 줄 알고 또 축복할 줄 아는 그런 말들을 해야 된다 이랬는데, 오늘 이 본문에서 저자는 다시 한번 그런 유순한 말을 해야 된다는 말을 이렇게 입이 선한 자가 되어야 된다, 입을 슬기롭게 하라 이런 표현으로 바꾸어서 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말은 선한 말, 다르게 말하면 다른 사람을 이렇게 다른 사람이 그 말을 들었을 때에 24절처럼 듣는 사람이 꿀송이 같고 마음에 양약이 될 수 있는 다른 사람을 이렇게 감사할 줄 알고 다른 사람을 아비가일이 다윗을 존중해주고 주라고 부르면서 존중해주고 또 세워주고 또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사람이라고 하면서 또 축복해주는 그런 말처럼 이 선한 말이라는 것은 사람을 살리고 또 공동체를 살리고 그런 말들, 나라를 살리는 그런 말들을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지만 살면 살아볼수록 말이 거칠어지는 것 같습니다.
말이 아주 직선적이고 또 이렇게 그렇게 변하는 게 우리의 인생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의식적으로 말을 선하게 하고 슬기롭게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듯이 온유하고 부드러운 말을 하고자 힘써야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날마다 이 말이라는 것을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 어떤 분의 말을 위한 기도라는 제 시가 있는데 그런 시처럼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 성령의 충만을 받고 우리의 언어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우리가 말할 때 우리의 말에서 선한 말이 나가게 되겠죠. 그렇게 위해서 참 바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 속을 하나님 말씀으로 또 하나님 말씀의 양식으로 잘 채우고 또 주님의 말씀하심을 잘 기억하면서 그래서 그런 선한 마음을 담아서 선한 말을 하고자 힘쓰는, 잘 안 되지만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그렇게 하고자 힘쓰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하나님 앞에서 옳다함을 받는 또 하나님이 기대하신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되려면 선한 말을 해야 되는 것과 아울러서 패역하지 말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28절, 30절을 한번 보면 패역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쟁이는 친한 벗을 이간하느니라. 눈짓을 하는 자는 패역한 일을 도모하며 입술을 닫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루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패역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는데요. 패역한 자가 다툼을 일으킨다 할 때 패역이라는 것을 제가 사전을 찾아보니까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도리에 어긋나고 순리를 거슬러 불순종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사람으로서 마땅히 하여야 할 도리에 어긋나고 순리를 거슬러 불순종함이 패역함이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정해주신 순리에 어긋나는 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가져야 될 그 순리가 있고 또 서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가져야 될 순리가 있는데 그 순리를 어긋나는 일을 패역이다. 그래서 할 도리를 하지 않는 것, 할 도리를 하지 않는 게 패역한 것인데 참 그런 의미로 보면 참 패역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도리들을 안 하는 경우들이 참 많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이 정해주신 순리를 따라 살고 또 패역하지 않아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참 하나님 앞에서 옳은 도리, 해야 할 도리를 잘 하면서 살기 위해서는 참 하나님이 정하신 도리가 무엇인지를 잘 알아가야 되겠고, 또 그리고 동시에 그런 하나님이 정하신 도리 앞에서 내가 살려고 애쓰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겠죠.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의 관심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말씀에 대한 관심과 아울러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을 가까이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주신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참 자신이 되어야 되고, 동시에 그런 이렇게 애쓰는 사람들과 벗하여서 사귀어야 우리가 살 수가 있죠. 그렇게 믿음으로 믿음의 도리를 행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이렇게 공동체적이다 이런 말을 많이 하고, 또 실제로 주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도 우리가 이렇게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우리라는 존재로 우리가 하나님도 그렇게 존재하시고 우리도 그렇게 존재해야 된다 하는 것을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참 중요한데, 그래서 바른 우리 속에 속해 있는 것이 패역하지 않는 하나님의 순리를 따라 살 수 있는 그런 삶의 중요한 조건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이렇게 함께 믿음의 무리에 속하고 그렇게 속할 때에 우리가 가야 될 길들을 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사실 이 잠언은 많은 부분을 솔로몬이 썼습니다. 그런데 그 자신도 사실은 우상을 섬기는 아내를 한 명, 두 명도 아니고 수없이 이렇게 취하고 또 그들과 교류하면서 그는 인생을 계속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가는 인생을 살다가 또 후년에 이 전도서와 이런 책들을 쓰면서 돌이킨 걸로 보이는데 참 그렇게 보면 그도 잘못된 무리들을 가까이 했기 때문에 믿음의 도리로부터 멀어졌던 것이고, 또 그 아들 르호보암도 참 이렇게 아버지에게서 나라를 물려받은 이후에 교만한 젊은 친구들을 사귀며 살다가 나라가 나뉘어지는 그런 슬픔을, 고통을 또 아픔을 겪게 되지 않습니까? 반면에 이렇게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붙들려 가서도 이렇게 함께 이 믿음을 지키는데 결국 그런 믿음과 우정 안에서 그들이 결국 그 힘든 바벨론 생활에서도 하나님을 공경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 일을 계속 감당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쨌든 이를 통해서 볼 때 우리가 하나님이 정해주신 순리를 따라 살면서 패역하지 않는 것은 무엇보다 본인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야 되겠고 나아가서 믿음의 사람들을 사귀는 것이 중요하다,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참 함께하는 가족이 중요하고 또 함께하는 믿음의 교회가, 공동체인 교회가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는 것은 우리가 늘 자주 보고 생각해야 될 것이 멀리 있는 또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많이 생각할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믿음의 식구들을 가까이 하고 또 그들을 보면서 배울 점을 배우고 또 도전받을 것들은 도전받으면서 믿음의 참 사람들과 함께하는 지혜로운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참 이 하나님의 이 백성으로 사는 것을 소중하게 생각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참 닮아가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겠죠. 그리고 그런 힘을 얻을 때에 우리가 세상에서 나아가서 살 수 있는 힘도 또 직장에서 또는 사회에서 사람들을 만날 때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는 그들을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대할 수 있는 그런 힘들을 또 얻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이 되려면 선한 말을 해야 되고 패역하지 말아야 된다 했다면 세 번째로는 끝까지 완주하는 인생의 믿음으로 인생을 끝까지 완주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31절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여기 보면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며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그 되어 있습니다. 참 이 백발에 대한 강조도 잠언에서 자주 나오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요. 참 이 나이가 젊을 때 중년까지가 중요하지만 그 끝도 마무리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주님 앞에 서는 순간까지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가는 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중요한 사명인데요. 며칠 전에 제가 어떤 목사님의 은퇴식에서 은퇴식을 다녀왔습니다. 그곳에서 한 목사님께서 축사를 하셨는데요. 그 말씀하시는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한 목사에게 있어서 대과 없이 사역을 마치고 은퇴하는 것이 큰 영예다, 큰 영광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당신은 젊을 때에 큰 뭔가 성과를 남기는 것이 사역자로서의 중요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분 자신도 은퇴한 목사님인데 자기가 은퇴를 하고 보니 참 사역하는 동안에 하나님 주시는 그 사역을 마무리하고 또 마무리할 때 큰 실수나 잘못을 범하지 않고 마무리한다는 것 자체가 참 사역의 중요한 열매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 말이 마음에 남습니다. 마지막까지 잘 달리고 또 마지막까지 하나님 맡기신 일을 잘 감당하는 것, 그것이 참 영광이고 또 우리가 가져야 될 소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우리에게 하나님 맡기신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가정도 있고 또 우리에게 일터도 맡기셨고 저 같은 사람에게 목양을 또 목회를 맡기셨고 또 이런 다양한 일들을 맡기셨는데 이 사역을 끝까지 주님이 감당하라고 하시는 그 순간까지 끝까지 잘 감당하고 또 그 사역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최선을 다해서 대과 없이 마무리하는 것이 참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삶의 모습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 같은 분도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보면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에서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요. 거기도 보니까 주 예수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 자신도 끝까지 잘 달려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여겼던 것이죠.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이 하나님이 맡겨주신 삶을 참 끝까지 잘 달려가고 또 하나님 앞에서 완주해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올해도 두 달 남았는데요. 이 두 달, 정확하게 말하면 한 달하고 보름 정도 남았는데 이 짧은 시간들 속에서 한 해를 마무리를 끝까지 잘 감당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선한 열매를 마무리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려느냐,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느냐, 이 제목을 생각해 볼 때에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될 삶은 선한 말, 다른 사람을 세워주고 또 인정해주고 축복해주는 선한 말을 하고, 또 하나님이 제정하신 그 순리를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잘 지켜내고, 그리고 참 하나님 앞에서 주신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고 달려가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물론 이 모든 일들은 우리의 힘으로 해낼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우리 주님이 도와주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통해 우리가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늘 주님 의지하고 하나님 의지하면서 선한 말을 또 이 순종하는 삶을, 그리고 무엇보다 믿음의 길을 끝까지 달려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